일단은 내 선생님이었지. 아이맘보에 있을 때 내 선생님이었고, 나는 항상 쌤. 선생님한테 내가 함부로 말을 못 놓으니까 나는. 그러다가 내가 일을 그만두고 그걸 업으로 하기 시작할 때 나한테 도움을 많이 줬지. 했으면 좋겠다. 용기를 많이 주고. 그러다가 이제 만나게 됐지. 연인 사이가 된 거고. 내가 일 그만두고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이러다가 세라쌤 활동을 해야 되잖아. 근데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되고 막연하게 했어. 나는 진짜라. 막연하게 내가 외부에서 수업을 해도 된다고? 내가 누굴 가르쳐도 된다고? 막 이런 게 있었던 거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쌓이면서 수업을 어느 정도 하게 되고, 근데 사실은 처음 시작은 다 이제 세라쌤 네임밸류로 시작을 한 거고, 그게 이제 도움을 많이 받은 거지. 내가 수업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기고 이러면서 우리도 우리 팀 거 안무를 해서 하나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러면서 모으기 시작한 거지, 사람을. 처음에는 한 6커플이었으면 좋겠다. 6커플 정도만 와도, 우리 포함해서 10명만 와도 뭔가 해봤으면 좋겠다. 진짜 6커플이 모였어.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를 해서 한 거고, 로꼬노마즈 할 때의 전체적인 느낌은 아돌포 LSD의 느낌도 아니고 트로피칼 잼도 아니고 사실 다 짬뽕이야. 이 팀에서 장점이 이건 것 같아. 이 팀은 이건 것 같아. 그래서 최대한 우리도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그리고 그때 막 해외에 대회가 되게 많은데 그 대회의 단체 공연들을 막 엄청 찾아봤어. 찾아보면서 아, 이거 괜찮다. 오, 이런 구성 되게 괜찮네. 찾아보고 음악도 막 4번 바꿨어. 이 음악 꽂혔어. 이거 무조건 가자. 하다가 이걸 한 20번 들으니까 음악이 지루한 거야. 또 바꾸고 또 바꾸고. 그러다가 이제 음악을 하나 결정한 거고, 마모노 발모 때 원래 LSD에서 아돌포랑 로레니타랑 이렇게 둘이 했던 공연인데 다른 버전이 있더라고. 좀 더 피아노 소리가 가미된, 피아노 소리는 푸덕, 여기에는 좀 이렇게 해서 음악도 피치를 높여가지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이제 로꼬노마즈인데, 그러면서 또 한 번 느낀 게 퍼포먼스라는 거는 퍼포먼스에 집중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 물론 기술적인 것도 기술적인 거지만 보는 사람이 즐거워야 돼. 우리가 즐겁고 우리가 신나고 어떤 이런 에너지를 전달해줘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우리만 만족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재미없거든. 그때 많이 느꼈어. 우리가 어떤 요소들이 재밌게 다가가는구나 사람들한테. 그래서 좋게 봐줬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로꼬노마즈를 준비하면서도 힘들었던 것도 많지만 어쨌든 끝나고 나서 느낀 게 더 많았어. 앞으로의 어떤 퍼포먼스에 대한 방향도 조금 정리를 하게 되고, 그리고 로꼬노마즈를 할 때는 그냥 로꼬노마즈 팀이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취소가 되면서 우리도 뭔가 어떤 아카데미형 동호회 같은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둘이 얘기가 나와서, 내가 제일 걱정했던 거는 난 에버라틴 출신이기 때문에 에버라틴 사람들한테는 홍보하지 말자였어. 그래서 홍보를 안 했고, 그냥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물론 경쟁인 건 맞아. 이게 뭔가 하나가 딱 나오면 단순히 뭐 동호회는 동호회끼리가 아니고 동호회 뭐 다른 인스 쌤들이 하는 뭐 그런 아카데미 다 경쟁이라고 봐. 어쨌든 자기들 밥그릇이니까 나도 이제 내 밥그릇을 챙기겠다고 내가 에버라틴에서 분리해서 나온 거고, 그러면서 좀 어떻게 하면 사람을 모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했지. 처음에는 다 세라쌤 지인들 뭐 이렇게 들으실래요? 해줘요, 뭐 홍보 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한 거랑, 예전에 우리가 외부 수업 했을 때 우리 수업이 괜찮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위주로 시작이 됐고, 근데 이제 하다 보니 에라 사람들이 늘더라고. 뜻하지 않게. 에라 사람들이 많으면 에버라틴 안에서 들을 수 있는 수업이 있고 시라소 안에서 들을 수 있는 수업이 있으면 이거를 잘 분리해서 뭔가를 만들어 보자. 그게 이제 BL쌤하고 얘기했던 어떤 아카데미의 한 부분이었는데, 그러면서 생각했던 게 목요일날 이제 우리가 정모날을 만들어서 라살사가 비니까 라살에서 정모를 하면 에버라틴에서 수업을 듣는 사람들도 부담감이 좀 적을 거고, 목요일날 라살사가 좀 더 활성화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물론 이제 우리가 갈 길이 멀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하고 있지. 에라 사람들이 조금 늘고 있거든 사실은. 근데 그게 조금은 부담이 되기도 해. BL쌤한테 좀 죄송한 부분도 있고.
괜히 뺏어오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지금 아직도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에버라틴이 왕초급을 이렇게 뽑는 것처럼 실제로 우리도 이제 그런 처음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홍보를 많이 하고 있거든. 살사를 한번 접해보지 못한 사람들 대상으로 뭐 SNS 홍보 같은 것들 많이 하고 있는데, 에버라틴처럼 늘리고 싶어. 우리도 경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뭔가 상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비엘쌤도 그런 말씀을 한번 해주셔서 그런 방향으로 시라소의 방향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시라소는 사실은 에버라틴을 벤치마킹한 게 많아. 에버라틴 시스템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근데 아무리 벤치마킹을 하려고 해도 에버라틴을 못 따라가는 게 있어. 규모 경제가 이미 돼버렸기 때문에 에버라틴처럼 할 수 있는 데는 없어, 대한민국에. 나 에버라틴 없어. 우리가 여기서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건 다양한 수업들을 저렴한 가격에 들을 수 있는 거, 여러 사람들과 편안하게 와서 조금 이렇게 익숙해지면 어울릴 수 있다는 거, 이런 데 좀 중점을 더 보자. 내가 바차타를 못 가르치지만 그래서 바차타 쌤을 모신 거고, 부자 형하고 이제 세로미를 와서 바차타 수업을 해주면 좋겠다. 바차타 수업도 연 거고, 이제 부산에 있는 그 싱요미 쌤도 파트너웍은 제가 약하니까 와서 파트너웍을 수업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조인하는 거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하고, 에버라틴으로 따지면 왕초급, 그 다음에 그 위에 단계가 에버라틴으로 따지면 한 준중급 정도 되는 레벨이 하나 있고, 커리큘럼에 대한 그 레벨 차이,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계속 많지. 지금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적의 수업 개수야. 이 이상 선생님을 두지 않는다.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일단 요거를 정착을 좀 시켜 놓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좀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 시라소 같은 경우는 총 4개의 클래스가 있는데, white, blue, red, gold 이렇게 있어요. 색깔로 정해놨는데, 다른 아카데미나 동호회들을 쭉 보면 항상 수업이 초급, 뭐 초중급, intermediate, advanced 뭐 이렇게 해서 뭔가 다 실력에 대한 등급들이 나눠지는 것 같아요. 이거를 조금 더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색깔로 가자. 뭐 태권도도 물론 뭐 흰띠, 주황띠 이렇게 있어서 단계별로 있지만, 이런 폭을 조금 더 넓게 하면 왕초보만 계속 들으면 사람들이 조금 나 계속 왕초보네 라고 생각을 할 텐데, 화이트는 이런 걸 취급을 해요. 여기서 들을 수 있으신 거를 자기가 부족한 거 들으시면 됩니다. 블루는 이런 걸 취급합니다. 레드는 이런 걸 취급하고요. 골드는 이런 걸 취급을 해요. 원하시는 기호에 맞게 오셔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런 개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을 선택했던 거고, 시즌이 이제 3시즌이 지났어요. 돌아오는 차수가 시즌 4인데 자리를 좀 괜찮게 잡은 것 같아서 나름대로 명확한 색깔들을 조금씩 갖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다행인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마 이번 토샤는 기존의 살사 느낌보다는 라틴 팝 음악에 좀 더 맞춘, 그래서 완전히 정통 맘보 살사 느낌보다는 조금 더 팝 음악에 가까운 팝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간 스트리트 댄스의 느낌이 나는 살사였으면 좋겠어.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해. 사실 그거를 이제 시라소 수업 안에서도 몇 번을 하거든. 부담감이 있었지만 부담감을 떨쳐낼 수 있는 가장 좋은 건 또 새로운 걸 하는 것 같아. 그게 뭐 기대치가 못 미치든 많든 그거를 또 한 번 할 때랑 두 번 할 때, 세 번 할 때는 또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뭐 그때 또 좋아해주면 이제 그거면 또 내게 되듯이 아마 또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이번 토샤는 지난 토샤랑은 아예 좀 결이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엔맘보도 다를 수 있다.
야, 나는 지금 살치쌤 몇 번 들었는 줄 알아? 막 이러면서 기대치가 커. 그런 상태의 부담감은 없어요?
나는 그 사람들 중에 실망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거를 내가 따라가기에는 내가 너무 고인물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과감히 포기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리고 내가 지금 뭔가 맞다고 생각하는 거를 열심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어차피 뭘 해도 욕을 먹는 거 그냥 전 이번에 이거 할랍니다. 그럼 뭐 오시면 좋고 뭐 아니면 할 수 없고. 대신 퍼포먼스는 확실하게 멋있게 그것만 신경을 좀 쓰면, 야, 저거 할 걸 나도. 아, 난 이번에 내가 원했던 스타일이 아니야. 나갔어. 그럼 나한테 도끼가 생기지. 이러면서 어 그래? 공연으로 보여주면 하길 할 걸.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나는.
네,
그런 목표로 사실 하고 있는 거고. 나 롤모델은 있어요. 샤인에 완전히 빠져서 있을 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최애는 Eddie Torres Jr 샤인. 왜냐면 몸에 그냥 나 댄서야 이런 게 막 묻어있어요. 그러니까 뭘만 해도 간지가 나.
맞아.
그냥 베이직만 밟아도 수직 큐만 해도 간지가 나. Eddie Torres Jr의 베이직을 항상 보면서 느끼는 건 스텝 하나를 엉뚱하게 쓰지 않는구나 라는 거를 너무 많이 느껴. 세 걸음을 걸어도 거기에 다 에너지가 실려 있어. 그래서 Eddie Torres Jr의 완전 광팬이고, 그리고 또 한 명이 생겼어. 브랜든 아얄라라고. 올해 나이가 이제 한 20, 21살밖에 안 됐어. 등치도 몸매도 이쁘지도 않아. 땅딸마해. 손다리 쌤이 하는 살사 콩그레스 거기에 2년째 초대받아서 왔었는데 그 친구도 Eddie Torres 느낌이 나. 자기만의 스타일이 확고하고 뭘 해도 멋있어. 그냥 간지가 나는 스타일. 이제 소셜은 독보적이에요. 저는 소사 온원이긴 하지만 그냥 그 음악을 타는 그 리듬감, 그리고 심지어 샤인도 너무 잘해.
원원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샤인도 물론 엄청 잘하지만 전 스타일이 Eddie Torres이기 때문에 말을 한 거지만 소사 스타일도 너무 멋있고 파워풀하고, 소사야말로 어떤 살사에 국한되지 않고 힙합, 레게통 다 섞거든. 트로피칼 잼 영상 보면 그냥 퍼포먼스 팀, 살사 공연팀이 아니고 퍼포먼스 공연팀이거든. 소셜에도 너무 고난이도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소셜에 다 쓰고, 그게 나는 진짜 미친 거야. 그 세 명을 지금 따라가려고 열심히 노력 중이고, 그 세 사람의 영상을 가장 많이 보고, 아, 또 한 명 있다. 찰리 가르시아. 그냥 느낌과 이런 무브먼트, 뭘 해도 간지가 나고 소셜도 너무 잘하고, 와, 그 네 명은 항상 챙겨보는.
키도 큰데
바차타를 안 배우는 이유는 아직 바차타에 흥미가 없어. 살사를 하면 할수록 내가 얼마 한 것도 아니지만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차타를 내가 좀 신경 쓸 여유도 없고, 내 생각에는 살사랑 바차타는 좀 아예 다른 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바차타를 배운다? 그럼 왕초부터 해야 되는 거야. 근데 그럴 여력이 없어 아직. 그래서 안 하는 거고, 그리고 사실은 신나고 빠른 걸 좋아해. 그래서 아직은 흥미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안 하는 것 같아.
카메라를 보고 <laughs> 내가 바차타를 거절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이런 부분 때문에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그 말씀드리거든. 아, 저 바차타를 아예 안 배워서 베이직을 모릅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좀 잡아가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잡아가신 분이 딱 세 분 있는데 그분들의 공통적인 말이 있었어. 저도 베이직 몰라요. 할 말이 없는 거야. 저 정말 모르는데. 저도 정말 몰라요. 그거 거절하면 나쁜 놈이잖아. 그래서 그냥 나가. 정말 베이직만 할게요. 네, 그것만 하셔도 돼요. 진짜 베이직만 하고 끝나. 그러고 나면 이제 그분들이 다시는 신청 안 하시지. 그런 건까지는 이제 어떻게 거절할 수 없으니까 그럴 때는 진짜 베이직만 하고 오지. 아, 그건 너무 민망해. 그 그렇게 길게 느껴지더라고, 음악이. <laughs> 3분이. 일단은 이게 이제 변천사가 3번이 있는데, 제주도에서 처음 시작을 했을 때의 닉네임은 신구였어. 신구. 그러니까 내 본명이 장신희인데 내 친구들 사이에 별명이 신구야. 그냥 신구야, 신구야. 주바리도 왜 주바리냐면 주바리가 별명이야. 주바라, 주바라. 닉네임을 쓰라고 하니까 닉네임은 별명이니까 그럼 난 신구하자, 넌 주바리 해. 이렇게 해서 제주도 때부터 신구를 쓰기 시작했고, 그치, 36기 때까지 신구였어. 신구 주바리야. 36기 때까지. 그리고 내가 이제 58기를 들어오면서 뭘 바꿀까? 근데 그때 이제 정육업에 있었으니까 그때는 그런 생각이었어. 닉네임을 해야 되는데 뭔가 닉네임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지금 생각하면 참 유치하지만 부드럽게 추고 싶다. 그냥 이런 생각이 있었어. 춤에 대해서는. 아, 오글거려 벌써. 소고기 중에 제일 비싸고 부드러운 게 살치거든. 그래서 아, 그 살치라고 한 거죠. 짜증나. 손발이 오그라져. 한잔하면 안 돼요?
아니.
<laughs> 심지어 그 당시에 그거를 말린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하지 말라고.
근데 그때는 그냥 뭐 어때요 이렇게 했구나.
그냥 뭐 어때 그냥 한 건데, 그리고 나서 후회를 엄청 많이 했지. 왜냐면 그리고 나서 활동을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아직도 살치로 부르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근데 이제 하다가 바꾸게 된 거는 이제 업으로 전환을 하면서 살치라는 이유로 내가 또 <laughs> 살 순 없다. 내가 한 번 경험이 있는 게, 그 해외 댄서가 왔었어. 댄서들이 와가지고 강턴에서 걔네들 뭐 공연하는 거 보고 소셜하는 거 보고 술 한잔 먹는데 그 해외 댄서 한 명이 와가지고 같이 술 먹는데 이름을 물어본 거야.
이름 물어봤어.
살치. 그러니까 살치? 얘는 한국말 모르니까 그냥 그런 거야. 뭔 뜻이냐 이러다 보고 part of beef라고, 소고기 부위 중에 하나라고 살치가. 얘가 막 황당한 거야. 사람 이름이 소고기 부위 중에 하나라고? 이러면서 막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서 아, 얘들한테는 그렇게 쓰면 안 되겠다. 그때 한번 살짝 그래 느꼈는데 이제 업으로 전환을 하면서 안 되겠다, 해외도 나갈 건데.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름을 쓰자. 왜냐면 세라쌤도 세라 쓰잖아. 이름이 분명히 세라니까. 나도 신인데 신이는 발음하기 너무 힘들어. 발음 힘드니까 그냥 나는 대로 가자, 신이. 그러면 이제 영어로 쓰기도 편하고 그때 바꾼 거지. 근데 아직도 살치, 에버라틴에 가면 항상 살치 살치 하지. 질문에 대한 게 좀 바뀌었어 최근에. 나는 샤인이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요즘 생각하는 건 샤인과 패턴이 둘 다 돼야 된다. 살사는 어느 하나가 빠지면 안 돼. 그리고 오히려 중요하다면 하는 게 패턴이라고 봐, 이제는. 근데 이제 패턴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즐길 수 있는가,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거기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가는 내가 얼마나 샤인에 익숙한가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그냥 내 생각일 뿐이야. 샤인을만 주구장창 판 나로서 최근에 패턴을 배우는 학생 입장으로서 그동안 배웠던 샤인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지금 절실히 느끼고 있어. 단순히 내 생각이지만 샤인을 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패턴은 더더욱 내 몸이 가벼워지면서 여자의 손을 잡고 있어도 나를 신경 쓰지 않고 여자를 신경 쓰고 항상 여자를 쳐다보고 여자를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항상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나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스텝 하나가 벗어나는 순간 여자가 불편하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서 보면 오히려 샤인이라기보다 어쨌든 베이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기본이 되는 상태에서 파트너웍을 배우면 더 빨리 늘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베이직.
이런 생각을 좀 요즘 하고 있어. 먼저 배워야 될 거는 당연히 베이직. 베이직은 우리가 샤인이지.
베이직 기반 샤인.